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지만 나는 오늘 많이 지쳤습니다. 처음에는 조금씩 삶이 엇나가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너무 피곤해서 정신이 거의 없는 상태로 오랜 시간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앞에 두고서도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당연히 억지로 녹음을 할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으면 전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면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오늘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에 대해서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나를 불쌍히 여기셨는지 마음의 생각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구원자가 필요한가요? 정말로 필요한 거 맞나요? 필요할 때도 있고 필요하지 않을 때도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구원자가 항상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빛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캄캄한 어둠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뭐가 맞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아무것도 모른 채로 계속 헤맬 뿐입니다. 사람은 문제가 있을 때에만 구원자가 필요하다고 착각하지만 우리가 바르게 살기 위해서는 항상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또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누구도 죄와 죽음과 멸망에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세상 그 무엇도 죄와 죽음과 멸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장을 다 보고 마지막에 결제할 때에만 카드가 필요하듯이 우리가 죽는 그 순간에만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죽음은 죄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죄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 또한 단 하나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 그 자체입니다. 생명은 필요할 때가 있고 필요하지 않을 때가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항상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빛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분이시고 없으면 안 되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가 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신부이고 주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히 사랑할 전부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하나님의 나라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시작과 존재의 이유와 목적과 끝이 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는 분이시며 모든 것들을 유지하시는 분이시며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은 우리 삶에서 필수적인 몇 가지 요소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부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지친 몸은 그대로지만 머리가 점점 맑아지고 있습니다. 내가 잊고 있던 하나님을 기억해냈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렸던 내 삶의 전부를 되찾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먹을 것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며 돈도 아니고 사람들의 인정과 사랑도 아닙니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는 우리에게 다른 구원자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